자, 안녕하세요. 스탁나우 아카데미 이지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고점에서 절대로 어, 매매해서는 안 되는 고점의 신호에 대해서 한 가지 알아볼 겁니다. 어, 고점에서 장대 음봉 혹은 장대 음봉 플러스 뭐 윗꼬리 이렇게 나오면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 이거는 어, 꼭대기 신호입니다. 꼭대기 신호라는 거 꼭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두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음, 여기 대표적으로 우정바이오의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고점을 두 번, 두 차례 그렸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건 또 쌍봉의 패턴이고요. 고점을 두 번 찍은 거는 뭐냐면 고점을 찍고 나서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을 털고 나가는데 미처 다 털지 못해서 다시 한번 올려가지고 높게 남은 물량을 정리하고 나가는 설거지 과정이라는 거죠. 설거지 과정의 일부고 그래서 쌍봉이 나옵니다. 자, 어찌됐든 각설하고 일단은 고점에서 거래량 터지고 장대양봉 또 윗꼬리 나오는 신호를 그거를 고점 신호로 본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고점의 초고점에서 고점을, 네, 전고점을 넘어간 초고점 찍고 장대 음봉이 나왔죠. 굉장히 큰 음봉과 함께 보시면 거래량도 역대급 거래량이죠. 모두 다 뚫어내고 거래량도 신고 최대치를 달성함과 동시에 고점 최대치를 찍고 장대 음봉으로 밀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아, 많이 떨어졌으니까 사면은 또 올라가겠다고요? 아닙니다. 이거는 세력이 밑에서 작업을 해서 올린 후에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고점에 올라갔을 때, 아, 많이 올라갔을 때 추격 매수 하지 마세요. 개인분들은 너무 여기에 많이 물리는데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어, 꼭 고점 신호라는 거 아시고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음봉 크게 나오고 윗꼬리 그리는 자리 고점 신호입니다. 그 후로 계속 밀려 내려오고 버티시더라도 못 올라오고 더 내려옵니다. 결국에는 앞서 말했던 이십일선 이동평균선 깨고 추세에 따라서 흘러내릴 뿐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무섭고 오래 버텨야 되는 상황이 오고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인데 고점 찍은 다음에 한번 눌렸다가 쌍봉 찍죠. 쌍봉 찍, 찍는데 윗꼬리 크게 그리면서 또 음봉이 길게 나왔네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고점이죠. 신호 나왔죠. 이러면은 물량이 거의 떠넘겨졌다는 신호고 그 후로 다시 원래 가격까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단적인 예시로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 우정바이오는 또 한 차례 상승을 크게 하는데, 자, 여기서는 조금은 양상이 다른데 한번 보시면은 윗꼬리를 크게 그렸습니다. 윗꼬리를 크게 그렸는데 뭐냐면은 양봉이 나오는 기준은 뭐냐면 시가보다 종가가 높여서 끝났기 때문에 양봉이 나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시가 아홉 시에 주식 시작할 때 시작하는 시간보다 세 시 반, 오후 세 시 반에 끝나는 가격이 아홉 시 때 가격보다는 높게 끝나면 무조건 양봉이, 빨간색 양봉이 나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몸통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을 거예요. 많이 올랐을 때는 장대 큰 몸통이 크고 많이 변화했을 땐 몸통이 크지만 가격 자체가 많이 시가와 종가 차이가 크지 않으면 작은 몸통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가는 여기지만 보시면 윗꼬리를 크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온 거고, 이 벌써 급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팔아 넘긴 이것도 일종의 음봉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십삼 퍼센트가 밀려 떨어졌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터지면서 십삼 퍼센트가 밀려 떨어지고 거의 시가 부근까지 내려왔다는 것은 그만큼 떠넘기는 작업이 있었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부분이죠. 자, 여기 첫 번째 양봉 크게 터지면서 들어온 물량들 여기서 다 털고도 남을 만큼 거래량이 충분히 터졌습니다. 개인들만 남게 되고 또 그러면은 버티게 되는 거죠. 거의 한 달가량을 버티다가 탈출 기회는 한번 왔겠지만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떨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여기까지 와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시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자, 고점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접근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만 더 예시를 들어보자면, 어, 네, 한 가지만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자면은 모든 차트가 다 그런 차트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자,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자리를 볼 수가 있는데 올라왔습니다. 올라온 뒤에 고점에서 어, 음봉도 나왔고 크게 꼬리로 밀렸죠. 굉장히 크게 꼬리로 밀리는데 거래량이 이날 엄청 또 크게 터지는 모습입니다. 저, 여기는 올라오는 와중에 터진 부분이지만 고점까지 오고 나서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터지게 되면 하방 신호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쭉 흘러내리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이십일선 밑으로 밀려 내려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저렴해 보여서 천천히 흐르니까 올라갈 거라 생각해서 사셨다면 여기서 물려서 팔지 못하셨을 거고 지금 계속 버티고 있는 와중이셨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월 달에 물려서 삼월, 사월, 오월 이제서야 탈출 기회가 오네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고생 많이 하시고 이제서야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죠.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물려 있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 겨우 본전 심리로 탈출하게 됩니다. 잃지 않은 게 다행이지만 주식으로 돈 벌려고 재테크 하시려고 시작하신 분들은 음, 벌기는커녕 오히려, 오히려 전전긍긍 하시다가 탈출하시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항상 생각하셔서 고점에서 투자하지 추격 매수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자, 오늘 배운 거, 배운 거죠. 자, 고점에서 거래량 크게 터지거나 장대 음봉 나오거나 윗꼬리 길게 달리거나 이러면서 거래량 갱신되는 이런 지표들은 고점의 신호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어, 당하는 매매하지 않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희 스탁나우 아카데미 카페도 찾아오시면은 기초 자료 많이 마련되어 있고 관련 차트 학습하실 자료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많이 살펴보시고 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면은 이제 계속 영상 올라오는 대로 네, 알림이 갑니다. 알림 설정 해두시고 음, 그때그때마다 올라오는 영상 편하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탁나우 아카데미 이지스였습니다.